안녕하십니까. 할리데이비슨 천안점 김승곤입니다. 지금 현재 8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긴급하게 추가되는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바로 22년식 모델들을 전부 프로모션 확대를 진행합니다. 소프테일, 투어링 전 모델 500만원 할인이 진행이 되고요. 크레딧 300만원, 총 800만원의 혜택, 그리고 엔진오일 평생무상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나잇스터, 팬아메리카 모델들은, 자, 나잇스터 같은 경우는 600만원 할인, 크레딧 200만원 제공이 되고요. 팬아메리카 22년식은 700만원 할인, 그리고 크레딧 200만원이 제공이 됩니다. 엔진오일 평생무상 동일하고요. 자, 저희 천안점에 보유하고 있는 구매 가능한 22년식 모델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2년식 소프테일 그 첫 번째 모델 헤리티지 클래식입니다. 지금 천안점에 보유하고 있는 재고 물량은 화이트 샌드 펄 컬러고요. 컬러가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화이트 펄에 골드 스티치 라인이 들어가 있는, 자, 요 모델 22년식 당시 본 차량가 4,090만원에서 현재 500만원 할인 적용, 실구매가 3,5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크레딧 300만원, 여기다가 엔진오일 평생무상 제공됩니다. 다음은 touring입니다. 그 두 번째 모델 바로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버건디 컬러고요. 지금 로드킹 스페셜을 아슬아슬하게 3천만원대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본 차량가에서 500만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지금 로드킹 스페셜 3,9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크레딧 300만원 제공, 엔진오일 평생무상 동일합니다. 자, 다음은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레드라인 레드 컬러입니다. 정열의 레드. 아, 정말 화려합니다. 자, 23년식 모델 현재 8월 프로모션 많이 들어가고 있죠. 자, 22년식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동일한 차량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똑같이 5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서 실구매가 4,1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크레딧 300만원, 엔진오일 평생무상 동일합니다. 자, 이번에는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버건디 컬러와 블랙 투톤 컬러입니다. 투톤 컬러는 옵션이 100만원이 추가가 되는 모델들이죠. 자, 요 투톤 컬러 모델 4,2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이번에 대망의 울트라 리미티드 22년식 모델 총 3가지 컬러 구매 가능하시고요. 블랙 크롬, 그리고 작년에 커스텀 컬러로 나왔던 에이펙스 크롬 버전이고요. 그 다음 가장 울트라 모델 중에 선호도가 높은 all black 컬러입니다. 요 모델들도 동일하게 500만원이 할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가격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블랙 크롬 컬러 500만원 할인 적용되어서 실구매가 4,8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울트라 리미티드 all black 컬러 500 할인 적용돼서 4,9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마지막 에이펙스, 원래 기존의 컬러 옵션만 200만원이 추가가 되는 모델인데 이 모델도 500만원 할인이 적용돼서 실구매가 5,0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마지막 유일한 스포스터 모델 나잇스터 22년식 모델 600만원 할인 적용되고 실구매가 2,090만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크레딧 200만원, 엔진오일 평생무상 제공됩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저희 할리데이비슨 천안점에서 구매 가능하신 22년식 재고 물량 안내 드렸습니다. 프로모션이 확대가 된 만큼 훨씬 더 구매하시기 좋은 조건이 마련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구매를 망설이고 계셨다면 저 할리데이비슨 천안점에 김승곤에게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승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